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아이고, 이거는 수동기어, 수동 클러치를 써야 되네요. 또 꺼졌어. 잉? 네, GT4 패키지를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해보고 싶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굳이 GT4를 사가지고 레이스 공방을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1도 없거든요. 근데 뭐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구매해봤는데, 그냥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드리자면 KTM이에요. 여러분 KTM에 관심이 있으실까? 모르겠거든요. 그냥 이거를, 예, 이제 좀 있으면 달릴 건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그냥 간단하게 썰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KTM은 오토바이도 만듭니다. 오토바이도 만드는데요. 저기 계기판이 지금 센터에 안 있고, 지금 제가 보는 곳 센터에 안 있고 약간, 예, 중앙에 있죠. 센터 콘솔 쪽에. 예, 저기 있는 저 계기판 모텍이라고 써 있는 거요. 저 제 기억이 맞다면 저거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오토바이에 있는 겁니다. 네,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KTM은 약간 그 오프로드, 오토바이 오프로드의 약간 롤스로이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 진짜 산악 오토바이를 enduro bike라고 그러는데, enduro bike를 타시는 분들이 KTM이랑 허스크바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KTM의 자회사죠. 약간 이름을 바꿔서 만든 자회사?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전문 얘기했다고 뭐 엄청 까이진 않겠죠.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뭐 그렇게 크게 관심 있진 않지만, 네. KTM을, 네, 옛날에 한번 타봤어요. 이 차를 타본 게 아니라 오토바이를 타봤죠. enduro bike를 한번 타봤는데, 뒤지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진짜 와, 진짜 헬멧을 쓰고 오토바이 타죠. 당연히 오토바이 헬멧을 쓰고 이제 이렇게 산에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그런 코스였는데, 오토바이 헬멧이 제가 쓰고 있는 게 거의 뭐 70만원 이 정도 하거든요. 헬멧만. 원래 헬멧은 좀 비쌉니다. 그 정도 하는데 그 헬멧을 집어 던지고 싶더라고요. 지금 레코드 라인을 꺼야 되는데 그게 귀찮으니까 그냥 달릴게요. 여기가 GT3가 23초 이 정도 나오죠. 23초? 뭐 평균 25초 정도 나와요. 얘가 몇 초 정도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달려만 볼게요. 엄청 어렵거나 그러진 않네요. 뭐 느리다는 느낌도 솔직히 느껴지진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근데 뒤에 백미러가 없네요. 사이드 미러는 있는데 <laughs> 이거 어디를 보고 블럭을 해야 되지? <laughs> 미치겠네 이거. 예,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요. 자, 그냥 우선 GT3 포인트대로 달릴 겁니다.
차는 달라졌지만 제가 알고 있는 포인트는 GT3잖아요. 우리는 컴페를 하니까 GT3를 메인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 이렇게 차가 나왔을 때 이 차의 뭔가 특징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특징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원래 GT3 타던 대로 우선 타세요. 그리고 나서 그 포인트대로 했는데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 포인트만 수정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굳이 막 이 GT4의 성향을 찾아가지고 브레이크 포인트를 다 막 처음부터 알아내가지고 완벽하게 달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원래 GT3 달리던 대로 달려보시고 브레이크 포인트를 바꾸시면 돼요. 근데 지금 거의 비슷해요, GT3랑. 그렇다는 거는 그냥 GT3처럼 달리면 돼요. 근데 그러면 느린 GT3가 되겠죠. 뭐 그립이 차이가 있다? 이런 거 느껴지지는 않고요. 저는 지금 조금 더 가볍다? 이런 건 좀 있거든요. 뭐 브레이크 좀 더 잘 되는 것 같고요. 약간 가볍다? 날아가는 느낌이 난다? 좀 이런 건 있는데 그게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 더 쉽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네, 쉽네요. 네, 어렵지 않아요. 미끄러지네요. 브레이크를 조금 세게 하면은 바로 미끄러지네요. 스티어링이랑 브레이크를 조금 세게 하니까 그러면은 브레이크랑 스티어링을 조금 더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GT3에 대비 조금 더 조심히 스티어링이랑 브레이크를 하면 된다라고 지금 생각이 살짝 드네요. 살짝 미끄러지고 있죠. 근데 이 정도는 컨트롤할 수 있는 미끄러짐이니까 지금 살짝 잔디를 밟았는데 뭐 그렇다고 막 그걸로 인해서 막 컨트롤이 힘들어질 정도는 아니었어요. 네, 대충 대충 느낌을 점점 잡아가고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GT3보다는 조금만 더 조심히 조심히 타면 되는 것 같아요. 포인트는 거의 비슷하되 조금만 엑셀이랑 브레이크랑 이런 거를 신경 써서 하면은 돌아갈 것 같습니다. 기어비가 살짝 다를 것 같아서, 아이고, 기어비가 뭐 GT3처럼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맞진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몇 개는 살짝 변화를 줘보려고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좀 바깥으로 튀어나갔죠.
여기는 확실하게 지금 좀 잘 안 됩니다. 방금 전 코너 같은 데는 확실하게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기는 브레이크 포인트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포인트를 조금 더 빠르게 밟고 스티어링도 조금 더 일찍 들어가가지고 미끄러지는 구간을 조금 더 뭐라 해야 될까요? 좀 그쪽에 가해지는, 타이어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조금 더 분산시켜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게 달리고 있죠. 지금 랩 타임 거의 비슷해요. 자, 파이널 한 바퀴 달려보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안 달리도록 할게요. 뭐 이제 다른 차를 타보던가 저도 해야죠. DLC 샀으니까. 자, 거의 비슷하게. 근데 브레이크랑 엑셀을 조금 조심스럽게, 조금 조심스럽게. 아까 여기서 3단으로 갔다가 말았죠. 그래서 그냥 2단으로 했는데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은 브레이크 포인트를 조금 더 GT3보다 좀 더 앞에서 할 거고, 스티어링도 조금 더 아우 씨 귀여워. 조금 더 부드럽게 해볼 생각입니다. 조금 밀리는데 그래도 괜찮게 나왔죠. 몇 군데는 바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차에 맞게 바꾸는 거예요. 바꾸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GT4를 타면 될 것 같아요. 뭐 차량마다 연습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차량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어우, 그립이 좀 횡그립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자, GT4 첫 주행이에요. GT4 첫 주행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컴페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